자, 아, 오늘은 토카톤톤. 자, 여러분들 처음 듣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아, 인간 실격 쓴 사람이 누굽니까? 일본의 소설가 다자이 오사무죠. 어, 다자이 오사무가 쓴 단편 소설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이거, 어, 천구백사십칠 년작, 천구백사십칠 년 작품인데, 칠 년작 누, 누가 썼습니까? 다자이 오사무, 그죠? 다자이 오사무 됐습니까? 한글로 여기다 쓰면 되죠. 다자이 오사무 됐습니까? 천구백구 년에서 천구백사십팔 년이면 다자이 오사무 몇 살 살았습니까? 천구백구 년에서 천구백사십팔 년이면 다자이 오사무는 몇 살까지 산 일본의 근대 소설가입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딱 마흔 살이죠. 우리나라 나이로. 그죠? 자, 천구백사십칠 년, 그러니까 다섯 번의 자살 끝에 마지막 그, 어, 자기 애인과 함께, 에, 일본의 그 타마가와 조스이, 그죠? 상수에서 애인과 함께, 에, 물에 빠져서 숨지죠. 천구백사십칠 년. 그러니까 한 해 앞에 작품이라 볼 수 있죠. 천구백사십팔 년에 자살로서 숨지니까 한 해 앞에 쓴 토카톤톤, 그죠? 전후 일본인의 허무적인 심리를 그렸다. 그렇게 보고 있죠. 자, 됐습니까? 그럼 자, 오늘 다자이 오사무의 토카톤톤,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해봅니다. 어? 자, 일단 본문. 자, 이거 거의 첫 번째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열두 시에 우리는 막사 앞 광장에 정렬한 채 막사 앞 광장에 정렬한 채 뭡니까? 그래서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일본 왕이겠죠. 일본 왕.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됐습니까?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쉼표 잡음 때문에 다자이 오사무의 글에는 자기 스스로 밝혔듯이 유난히 그래서 그리고 하는 접속사와 쉼표가 많습니다. 그래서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잡음 때문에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라디오로 듣게 되었는데, 잡음 때문에 잡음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러니까 잡음 때문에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라디오를 듣게 되었는데, 라디오를 듣게 되었는데 어떻게 되었단 말입니까? 또 쉼표. 자, 여기까지 뭐, 어, 생략해놨는데 첫 번째. 자, 좀 읽어보면 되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열두 시에 우리는 막사 광장에 정렬한 채, 그래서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잡음 때문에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라디오를 듣게 되었는데 하면서 주인공이 에, 이게 일본 패망 전에, 그죠? 패망하는 날, 그죠? 군대 앞 막사에 정돈한 채 오늘 열두 시에 일본 왕이 직접 항복, 항복선언 방송을 한 터니까 모두 정렬해서 이걸 잘 듣도록 하는 일본 그 중위, 그죠? 자기 상관 장교겠지. 중위의 명령에 따라서, 명령에 따라서 쭉 광장 앞에 이렇게 서가 있게 되는데, 그런데 그 당시에 방송이 뭐 그렇게 깨끗했겠습니까? 방송이 요즘에도 가끔 나오다 보면 그 일본 왕이 무슨 항복선언하는 방송을 하다 보면은 일본 사람들도 현재 그 방송이 무슨 소리인지 그 뭡니까 뭐 저기 어려운 옛날 한자말로 이렇게 말을 하니까 잘 못 알아듣는 거죠. 그죠? 우리도 왜 천구백사십오 년에 무슨 그 가끔 해방 때 이렇게 연설하는 장면이 있으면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죠. 그 정치인들이 할 때. 그죠? 잡음 때문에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라디오를 듣게 되었는데, 요렇게 해서 토카톤톤은 망치 소리죠. 해서 나중에 중이가 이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이, 우리는 모두 이 일본 자기들 말로 천황폐하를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천황폐하를 위해서 전부 옥쇄할 각오를 하라. 전부 자결을 해서 천황폐하에게 마지막 충성을 바친다 하는 그 비장함, 엄숙함 이런 것을 주인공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 소위 말해서 자기 일본 왕을 위해서 따라서 죽자. 그게 조국을 위한 마지막 충성이다. 이렇게 비장한 마음을 품고 엄숙한 마음을 품고 있는데 그때 토카톤톤이라는 멀리서 망치 소리가 들려옵니다. 망치 소리를 들으면서 그때 갑자기 주인공의 심리가 뭐야, 비장함도 엄숙함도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뭘 내가 꼭 죽을 필요가 있나 하는 그 어, 허탈한 마음, 새로운 인식이 들면서 이런 것들이 모두 우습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 주인공의 심리, 그죠? 그 다음에 또 어, 주인공이 이제 일본군이 졌으니까 군에서 돌아와서 지방의 우체국 직원이 됩니다. 지방의 우체국 직원으로 일하면서 소설을 가끔 씁니다. 소설을 쓰면서 어, 그 소설을 그야말로 하나의 자기 흥미, 취미거리로 열심히 써나가다가 갑자기 또 망치 소리를 듣게 되면 이 땅에 소설을 써서 무슨 소용이 있나 하면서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지는 현상. 그 다음에 그 우체국에 가끔 돈을 넣으러, 요새도 우체국에 입금을 하면서 저축할 수 있죠. 돈을 가끔 넣으러 오던 그 여자와의 어떤 사랑에 좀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그 충만함에 느끼면서 여자와 바닷가에서 데이트를 하는데 갑자기 멀리서 토카톤톤 탕탕탕 하는 망치 소리가 들려와. 그 망치 소리를 듣는 순간 그 여자한테 어? 당신 뒤에 저 뒤에 저기 개똥이 하나 있는데요 하고 여자한테 말하려다가 멈추지만은 그때 사랑은 끝나버리는 거죠. 그 망치 소리를 들음으로써 사랑이고 뭐고 다 허무하게 아무 쓸데없는 짓 같고 유치한 짓 같아서 사랑도 그래서 끝나버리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야? 에, 그 다음에 아, 일. 그래서 우체국 일을 막 아침부터 밤까지 일에 열중합니다. 일에 열중하면서 어떤 어떤 괴로움을 잊으려는 그런 현상도 현대인도 있죠. 일에 열중, 열중하면서 일 중독하는 그런 거 있잖아. 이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말로 어떤 노동의 기쁨을 느끼면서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어떤 보람을 느낄 수는 있죠. 그렇게 하다가 망치 소리를 어느 날 듣는 순간 어 내가 뭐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할 거 없어. 뭐 다 뭐 허튼 짓이지 뭐 하면서 그 일에 대한 보람마저도 사라져 버립니다. 그 다음에 그 데모, 그 노, 노동자들의 데모, 그죠? 노동자들의 데모에 약간 공산주의 혁명의 공산주의, 공산당의 다자이 오사무가 동경대학 불문과에 다니면서 가입을 하죠. 그러다가 그 자체도 허무하고 어, 거짓 선전 같으니까 나중에 탈퇴하지만은 이 소설에서도 어떤 그 시위 선동에 나가면서 그 어떤 그 민주주의를 부르짖는 그 장면을 바라보면서 주인공이 저거야말로 새로운 어떤 인간의 희망이고 저 민주주의야말로 이때까지 일본의 전체주의, 일본 파쇼 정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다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감동을 하면서 그야말로 눈물이 날 정도의 감동을 느끼는 순간 어디선가 돈돈돈 탕탕탕탕 하는 그 망치 소리가 들려오면서 아, 저것도 허위구나, 가짜구나, 단지 민주주의 열기에 세계적인 열기에 편성한 편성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하면서 허무감을 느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 정치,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그 정치의 어떤 위선에 대해서도 어떤 그 어, 망치 소리를 듣는 순간, 듣는 순간 어, 정치인들은 전부 어떤 그 뭡니까 위선자고 어, 사람을 속인다 하는 그런 어떤 것을 느끼게 됐죠. 그래서 모든 일을 그래서 막, 아, 자, 그 다음, 그 다음 좀 써보면 되죠. 그 다음에는 됐습니까? 그 다음에는 조, 조장면에 대한 설명이죠. 조장면에 대한 설명 됐습니까? 자, 어, 아, 바로 자, 이렇게 해서 중이가 올라와서 너 천황을 위해서 모두 옥쇄할 각오를 해라, 목숨을 버릴 각오를 해라, 자결하는 거죠. 그래서 주인공도 그런 마음을 품습니다만은 바로 그때, 자, 그, 쓰면 되죠. 아, 아, 뭡니까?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그때입니다. 등 뒤의 막사 쪽에서, 등 뒤의 막사 쪽에서 뭡니까? 등 뒤의 막사 쪽에서 또 쉼표. 그 유난하게 말을 이렇게 질질 끄는 거 있죠. 그래서 그리고 쉼표 쉼표. 누군가 망치로 못을 치는 소리가 어렴풋이. 누군가 망치로 망치로 못을 치는 소리가 어렴풋이. 됐습니까? 누군가 망치로 못을 치는 소리가 어렴풋 어렴풋이 어렴풋이 또 쉼표. 됐습니까? 어렴 푸, 푸에다가 시옷이죠. 어렴풋이 탕탕탕 하고 들렸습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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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탕 하고 들렸습니다. 소리가.
됐습니까? 들렸습니다. 그것을 듣는 순간, 그것을 들은 순간, 그것을 들은 순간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들은 순간 또 쉼표. 눈이 번쩍 뜨이면서 또 쉼표. 눈이 번쩍 뜨이면서 쉼표. 됐습니까? 눈이 번쩍 뜨이면서 쉼표. 비장함도 엄숙한 엄숙함도 한순간에 사라져. 비장함도 됐습니까? 엄숙함도 엄숙함도 됐습니까? 비장함도 엄숙함도 한순간에 사라져. 한순간에 한순간에 사라져 쉼표. 사라져 됐습니까? 쉼표. 됐죠? 사라져 버렸다. 여기서 저기서 끝나죠. 자, 요 다음에 뒤 요렇게 있지만 좀 생략하고, 여기서도 아까 좀 생략하고 됐습니까? 또 생, 요 생략과 생략 요 사이에 이제 장교가 올라와서 모두 천양평화를 일본 왕을 위해서 죽자 이렇게 이야기해서 주인공도 이렇게 죽는 것이야말로 진실이다 이렇게 깨닫는 순간, 그때 바로 아 바로 그때입니다. 등 뒤에 막사 쪽에서, 군대 막사 뒤쪽에서 누군가 망치로 못을 치는 소리가 어렴풋이 탕탕탕 하고 들렸습니다. 그것을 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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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들은 순간 눈이 번쩍 뜨이면서 어 이거 무슨 소리야? 눈이 번쩍 뜨이면서 비장함도 그래 일본 왕을 우리 국왕을 위해서 죽자, 엄숙함도 그던 전부 말없이 침묵 속에 하고 있는 그 군인들의 정렬해 있는 그 속에서 엄숙함도 한순간에 사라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망치 소리를 듣면서 모든 것이 허무하게 쓸데없는 보람없는 일처럼 느껴졌다. 그렇습니까? 이런 일들이 아까 연애, 우체국의 일, 그 다음에 어떤 그 시위, 데모, 행진, 그 다음에 달리기를 또 계속하죠. 달리기를 하면서 그 어떤 그 땀을 흘리면서 운동 이런 데서 보람을 느끼면서 하, 이거야말로 생에 보람이 있는 일이구나 하면서 하, 하는 순간 토카톤톤 하는 망치 소리를 들으면서 그 어, 달리기조차도 허무하게 느껴지는 주인공의 심리. 현대인에게도 그런 심리가 있죠. 그 난관과 어려움을 어떻게 돌파할 것이냐. 그죠? 내가 봐서는 지혜와 슬기, 뭐 약간 그, 그 책도 읽고, 그 다음에 어떤 조용한 길을 걸으면서 약간 생각도 해보고 명상도 해보고, 또 점점 더 어려운 고민에는 거기서 멀어질 필요도 있지만, 일 같은 걸 해서 멀어, 아, 주인공처럼 멀어질 필요도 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여러분들의 지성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명언집, 명언론 같은 것도 많이 찾아서 읽고, 삶의 어떤 지혜를 밝히는 길, 이런 것도 도서관에서 쭉쭉 빼서 보세요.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그런 허무감이 반복되면서 단편 소설이니까 중편에 가까운 소설이 있죠. 좀 깁니다. 단편이지만 이렇게 계속 하면서 마지막 장면, 드디어 이 괴로운 주인공이 모 작가한테 편지를 보냅니다. 도대체 이 나의 소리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내가 왜 자꾸 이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집니까? 하니까 모 작가가 답장을 보내는 게 마지막이죠. 근데 후후 좀 우습군요. 혹시 당신 거짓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면서 모 작, 모 작가가, 모 작가가, 어느 작가가 마지막 그 답장을 편지로 보내는 게 이 소설의 끝이죠. 진리는 쉼표 쉼표 진리는 지혜보다도 용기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당신이 무슨 진리를 찾고 있는, 삶의 진리, 삶의 길을 찾고 있는 듯한데, 진리는 지혜보다도, 여기 책에서는 영지라고 나와 있죠. 영지, 그죠? 영민한 슬기. 진, 진리는 지혜보다도 용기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하는 여러 마지막 답장을 보내면서 이 소설이 끝이 났죠. 그러니까 당신 그 앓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모 작가가 그걸 좀 간파를 하죠. 당신 너무 앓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 뭐 일할 때 일할 나름대로 보람도 있었고, 연애를 할 때는 그래 나름대로 그 여자를 좋아했고 그런 것인데, 전부 이게 에, 일본말로 우소, 거짓말 아니냐? 이렇게 하지만은 다, 이 주인공이 다자이 오사무의 분신과 같은 우체국 직원 주인공이 아, 뭐 거짓말도 일부 있습니다만 인정을 하죠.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토카톤톤 그 똥 탕탕 탕탕탕 하는 그 망치 소리만은 진짜입니다. 이렇게 또 그 약간 그 뭡니까 어 그 어, 광대짓을 하던 어린, 어린 광대짓을 하다 안 가면 어린 어린 양을 하던, 그죠? 아이들이 왜 그 응석, 어, 응석을 부리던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자이 오사무의 소설에. 그리고 이걸 일부러 그래서 이 존칭으로 썼다는 말이 있죠. 아, 바로 그때입니다. 이 나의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독자 여러분, 제발 좀 가르쳐 주십시오. 호소하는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응석을 부리는 듯한, 그러면서 독자의 어떤 감정에 호소해서, 그러니까 소설 쓰기, 소설은 재밌습니다. 소설 쓰기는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죠. 아주 재미있게 쓰는, 아직까지 다자이 오사무 동경에 있는 그 무덤에 그 뭡니까, 다자이 오사무가 주, 저때가 사십팔 년 유월쯤이 뭐였는데, 유월에 가면 그 항상 그 앞에 꽃다발이 아직까지 끊이지 않는 일본 여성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작가가 다자이 오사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설은 아주 그러니까 여성, 여성들이 좋아할 만하게 어떤 동정심을 유발하는 듯한, 그리고 재미는 있습니다. 그럼 소설 쓰기는 성공했다 볼 수 있죠. 그래서 모 작가가 마지막 보내는 답장이 이거죠. 진리는 지혜보다도 용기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뭡니까 그 어떤 그 행동력, 그죠? 그러니까 어, 괴테 청년이여 현재 내가 서 있는 발밑을 파라 하는 그런 어떤 행동력, 그죠? 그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말이 저거지. 왜 텔레비전 광고에서 나오는 이불 밖은 위험해 하는 그런 말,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좀 안주를 피하면서 조금 더 이렇게 취업, 결혼, 뭐 집 이런 데서 아직 대학교 일, 이, 삼 학년이라면은 좀 그, 좀 더 광범위하고 좀 더 큰 모험, 큰 꿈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그죠? 꼭 히말라야를 안 가도 뭐 우리나라 설악산 대청봉만 해도 뭐 이천 미터 가까이 되잖아. 그죠? 히말라야를 꼭 가지 않아도. 집 앞에서도 그 마을버스를 타지 말고 한 삼십 분 걸어간다든가. 그죠? 그런 것도 일종의 모험이라 볼 수 있죠. 도서관에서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그 책을 축축 빼보는 현상, 인문학과라도 과학책하고 이만큼 쌓아서 꺼내서 이 축축 던지면서 책 껍데기라도 보는 현상, 그거나 탐험이나 똑같은 거죠. 됐습니까? 자, 한번 읽고 마칩니다. 자, 천구백사십칠 년 다자이 오사무죠. 다자이 오사무의 에, 뭡니까? 마흔 살을 산 다자이 오사무의 단편 소설이죠. 토카톤통 망치 소리입니다. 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열두 시에 우리는 막사 광장에 정렬한 채, 그래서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또 쉼표 잡음 때문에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약간 여기서 일본의 어떤 그 위선을 까는 업신여기는 느낌이 있죠. 자, 잡음 때문에 뭐 하나도 듣지도 못하는 무슨 저런 방송을 뭐 그런 어떤 그 어떤 작가 정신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국왕이 몸소 나온다는 방송을 잡음 때문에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라디오를 듣게 되었는데, 그죠? 그 다음에 중위가 단상에 뛰어올라서 모두 일본 천황의 자기들 말로 일본 천황의 방송을 잘 들었는가? 우리는 천황을 위해서 모두 옥쇄를 각오한다. 알았나 하는 그 비장함과 엄숙함이 모여드는 바로 그 순간이죠. 그렇게 느끼고 있는 그 순간이 아 바로 그때입니다. 등 뒤에 막사 쪽에서 누군가 망치로 못을, 못을 치는 소리가 어렴풋이 탕탕탕 하고 들렸습니다. 그것을 들은 들은 그것을 들은 순간 눈이 번쩍 뜨이면서 어떤 위선의 간파, 그렇게도 볼 수가 있죠. 일본 사회의 위선, 인간 자체 삶의 모습, 자기 집안의 모습, 스스로의 모습을 인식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눈이 번쩍 뜨이면서 비장함도 엄숙함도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내가 왜 죽어 하면서 주인공은 자살하지 않죠. 그렇지만 실제 옥새 자살한 일본 군인들이 많죠. 특히 오키나와가 함락당할 때, 그죠? 오키나와에 있던 그, 그 절벽에서 다 뛰어내리잖아. 괌에도 그 자살 절벽이 있죠. 일본군들이 다 뛰어내리면서 바다에서 그, 그 사이판에도 있고 현재. 그리고 관광 가면 거기 왜 일본군 자살 절벽이라는 게 있잖아. 그죠? 됐습니까? 자, 이게 마지막 장면이에요. 그래서 자, 이 내 고뇌의 원인이 무엇이겠습니까? 모 작, 모 어느 작가한테 주인공이 편지를 보냈는데 그에 대한 답장이죠. 진리, 진리라는 것은 지혜보다도 용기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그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 뭡니까, 전철 안에서라도 이렇게 선뜻 일어나서 자리 한번 비켜주고, 무거운 짐이라도 이렇게 한번 선뜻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그것도 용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